어느덧 완연한 봄이 찾아오고 한낮에는 따뜻하다 못해 덥기도 한데요. 이맘때 봄과 함께 찾아오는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호흡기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폐를 비롯해 눈 건강에 최고인 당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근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먹는 채소로 비타민, 섬유질, 미네랄이 풍부한 만큼 건강에 좋은데요. 당근의 효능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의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시력 건강입니다. 당근의 비타민 A는 안구 건조증 예방과 안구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며 성장기 아이들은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시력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만큼 꼭 섭취를 해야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근의 주황색을 내는 색소인 카로티노이드가 노화로 인한 시력 감퇴 예방과 노화와 연관이 있는 노인성 황반변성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시력 건강에 당근은 필수입니다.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폐암 예방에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당근에는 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베타카로틴 성분은 발암물질로 인해 폐에 염증이 생겨 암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암을 유발시키는 활성산소를 억제시키는 효과로 유방암, 자궁경부암 등 다양한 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당근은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근의 식이섬유는 수용성 섬유질로 원활한 장 운동과 소화작용을 도와주어 변비 예방과 대장암 예방도 됩니다. 또한 당근의 풍부한 섬유질은 복부지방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인슐린 분비를 정상적으로 분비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당뇨병을 예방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과 베타카로틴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을 줄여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당근의 비타민 A는 피부 탄력 유지에 필수적인 구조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주름 개선 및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제거해 세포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또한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는 자외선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당근의 효능으로는 면역력을 높이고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당근의 비타민 A가 기름에 잘 녹기 때문에 기름에 볶아 먹으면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즙으로 먹거나 궁합이 좋은 사과와 함께 아침에 주스로 마시면 맛도 있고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당근 껍질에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을 섭취하기 위해 유기농 당근으로 깨끗이 씻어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당근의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하고 먹을 수 있는 당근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